뭐부터 먹을까?
아. 이거 모아놓고 한 번만 찍자.
맛있어, 맛있어.
월드콘.
여기가 시트가 있지, 밑에.
응.
음!
완전 가지지. 완전 원래콘 맛나요.
진짜.
맛있어요.
<laughs>
진짜 그 자체지.
응.
아, 너무 맛있어. 진짜 그 위에만 응축해놓은 맛.
나 어이가 없어서
흑임자?
살짝 망한 느낌인데? 그치? 근데 자른 게 더 예쁘다.
깨죽 맛이야.
깨죽 맛이라고?
깨죽.
아, 깨죽.
어, 깨죽. 근데 크럼블 같이 먹으면 다를 것 같아.
음.
음.
아, 맛있다.
음.
음, 진짜 깨죽 맛. 근데 사실 나 깨죽 먹어본 적 없는 것 같아.
음?
근데 무슨 느낌인지, 근데 무슨 느낌인지 알 것
나도 없어.
음.
같아.
와, 맛있다.
아, 맛있다.
역시, 역시 오레오야.
응, 맛있을 것 같아.
와, 잘 어울린다. 말차 잘 못 먹나?
언니 말차 잘 못 먹어?
아니, 언니.
내가 그걸 다, 가게를 타. 말차, 어, 말차랑 흑임자 가게 타.
음. 근데 얘는 좀 원래 말차보다 약해.
맞아, 치즈 맛 많이 치즈케이크.
응.
나 이렇게 손을
말차 오레오.
행복하다.
음.
딱 내가 좋아하는 말차야.
음, 진짜?
음. 크림도 맛있어.
아, 여기 안 보이는구나.
진짜 오레오 맛. 음.
아, 너무 행복해.
먹으니까 이거 확실히 달라.
아, 하필 입만 찍는데 여기 트, 트러블 생겨가지고.
어, 나
음.
맛있어. 헐, 다 까먹겠다.
근데 문제는 자취방을 계약을 했어. 매일매일이 휴무랍니다.
즐겨, 지금 많이 즐겨놔. 너 개강하니까 어때? 괜한 걸 물었니?
음. 근데 나는 학교를 이틀밖에 안 가가지고 크게 막,
음.
음, 좋네.
약간 그런 거 구독하는 사람 있을 것 같아.
음, 있지, 있지.
음, 디저트 안 좋아해.
음.
그래서
음.
아무튼간에 그런 신메뉴들? 근데 뭔가 다음 택배나 그럴 때 나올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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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럼블.
많이 타는 것 같아. 그 재료 맛을. 그러니까
맞아.
음,
진짜 싸구려 초코 맛 있고.
음. 진짜 바닐라 아이스크림 맛 난다.
음, 진짜.
신기해. 음. 음. 이건 얼려도 맛있을 것 같기도 해.
그 여의도 끝나고, 끝나면 열두 시거든? 그래가지고.
배터리 없다.
나오지. 그러니까 언니만.
와, 엄청 시끄러운가 보다. 이렇게 하고 먹어야지.
오, 짜.
대박. 너 표정에서 찐이 나오는데?
근데 옛날만큼 짜진 않은 것 같은데? 내가 그냥 강해진 건가?
아, 막 이게 그 시간이 많이 지나서 그렇게 느낄 수도 있어. 한 입만 먹어. 너가 그 반응이 너무 궁금하잖아.
근데 약간 이게 첫 입만, 첫 입에 확 자극적이니까 그런 표정이 나온 것 같아. 어! 크림 달아. 크림이 달아.
맛없어.
다시 이렇게 먹어볼게, 전체적으로.
밑에는 시트가 무슨 시트지?
응? 응?
맛 이상하지 않아?
아, 맛은 막 문제, 문제 있는 맛은 아닌데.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황치즈 맛보단
치즈, 그 뭐라 해야 되지? 노랑 치즈.
치즈 맛이 많이 나고 크림치즈 맛도 잘 나.
맞아.
이런 맛 아닌데? 달아. 음, 맛 훨씬 진해졌다. 빵 넣어놓은 거 가져올게요. 아몬드 두 배 올라간 빼빼로 삼각이. 음. 음. 와, 완전 오독바삭해요. 음. 속은 또 퍽퍽해. 음. 초콜릿은 다크 초콜릿이에요. 그래도 달달함이 꽤 있어요. 초콜릿이라 어쩔 수 없나? 음. 음. 와, 와, 진짜 맛있다. 담백한 기본 순수 삼각이 그 순수 스콘에 다크 초콜릿 코팅을 바르고 아몬드로 완전 올린 맛인데 이 스콘이 좀 더 바삭해가지고 기본 먹을 때보다 그래서 더 잘 어울려요. 음. 음. 아, 아몬드랑 초코 조합은 음. 음. 이 아몬드 엄청 씹히는 게 식감이 진짜 좋아요. 음.
음. 역시 꼬다리가 맛있어. 음. 짠! 라이크의 황치즈 푸딩. 아 진짜 이거 저번 주에 나온 건데 못 먹어가지고 너무 아쉬웠지만 라이크 갔을 때 바로 포장해왔죠. 영롱해. 어떡해, 맛있겠다. 진짜 라이크 황치즈 엄청 제 입맛에 엄청 짜진 않은데 당도가 낮아서 짭짤한 맛이 느껴져서 완전 제 스타일이거든요. 아 진짜 자꾸 생각나고 막 그런 맛이네. 아 빨리 먹을게요. 음, 음, 짭짤해. 근데 그 치즈케이크보다는 당도가 좀 있어요. 당도가 있고 이 크럼블. 음, 음, 아 치즈 맛 엄청 진해. 음, 바삭해. 안에 계란 과자? 맛있다. 조금 더 단짠한 푸딩. 엄청, 어머. 엄청 꾸덕해요. 한 이틀 숙성했더니. 원래 이렇게 꾸덕한 제형인지 모르겠는데. 음. 와, 짜다. 역시 황치즈는 짜야 돼. 음. 음. 꾸덕한 제형이라 좋아요. 음. 아, 크럼블이. 음. 안에 들어간 과자가 시판 과자라 달다 보니까 그래서 좀 전체적으로 달아진 느낌이 있, 있어요. 크림도 달달하긴 한데 안에 든 과자는 진짜 어쩔 수 없어. 아니면 약간 아래 엄청 바삭한 달지 않은 크럼블을 깔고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 음. 음, 계란 과자. 음. 음.
닭가슴살 먹고 먹었더니 지금 한 사분의 삼 정도 먹었는데 배불러요. 좀 더 숙성해서 아니면 냉동해서 먹어봐야겠다. 짠! 이거 어제 제가 만든 비건 쿠키예요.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지금 먹을게요. 지금 새벽 여섯 시인데 아침부터 빵을 먹어요. 음. 음. 일단 바삭한 마음에 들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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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카다미아 구멍. 고소하고 바삭하고 안에 견과류랑 초코칩 씹히고 초코칩이 씹히면 당연히 달달해요. 속은 또 약간 꼬동한 느낌도 약간 느껴지고. 음. 잠시만요. 뭐를 가져왔냐면 볼쿠키. 방금 게 버전 원이고 이건 버전 투. 제가 그냥 기록하려고 찍는 거예요. 음. 그리고 이건 버전 쓰리에다가 모양도 다르게 만든 거. 음. 훨씬 바삭해요.
음. 맛있어. 봉실이 아마 코코넛 모카? 음. 카라멜, 이 마키아토 카페 모카 맛이야. 이게 무슨 맛이었지? 일단 커피 맛은 확실해요. 음. 음. 찾아봐야지. 음, 향긋해. 음, 맛있어. 안에는 쫀쫀해요. 코코넛 커피. 아마 맞을 거예요. 아닌가? 카라멜 마키아토인가? 카라멜 맛은 아닌데. 음, 음? 왜 이렇게 놀랐지? 왜 이렇게 누렇게 찍히고 있지? 음. 음. 카라멜 마키아토 같아요. 제가 카라멜 마키아토라고 적어놨네요. 왜 또 파래졌어? 음, 맛있다. 맛지네. 음, 맛있다. 방금 윤달 다 먹고 <laughs> 후식 후식. 다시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자바칩 모카 빼빼로 그거예요. 어. 음. 입안에 맴도는 모카향이랑 그 다음에 초코칩, 그 다음에 초코 코팅. 음. 음. 먹을수록 이 혀에 그 모카 맛이 남아요. 음. 음.
근데 신기한 게 초코 코팅 부분이랑 먹어야 이 모카 맛이 잘 사는 느낌? 음. 음. 요거 일단 쭈롱 베이커리에 뭐야 피스타치오 쭈크 이게 피초지 쭈크박스? 그건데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음. 어디서 먹어본 맛인데? 음? 와, 크럼블 고소해. 음. 음. 뭐지? 찾아볼게요. 음? 마스카포네 치즈를 베이스로 한 거래요. 그 티라미수에 들어가는 꾸덕해. 음. 맛있다. 음. 근데 어디서 먹어본 맛이야. 음. 크럼블 가끔 가 바삭하면서 고소해요. 크림은 아, 먹어본 맛인데 기억이 안 나네. 아, 엄청 꽝꽝 얼어있어서. 음. 피스타치오 분태 엄청 씹혀요. 분태가 아니라 그냥 통 피스타치오를 분태까지는 아니고 반 정도 잘라놓은. 음. 피스타치오 씹힐 때 고소해. 크럼블. 크럼블 달달하다. 아, 무슨 맛이지? 일단 당도가 좀 있는 편이고요.
왜 자꾸 생크림 카스테라 이런 그런 빵이 생각나는 건지 모르겠네. 음, 피스타치오 맛있어. 뭔가 이 피스타치오 맛이 엄청 진한 느낌이 아니라 아, 무슨 맛이지? 마스카포네 치즈 맛을 내가 먹어봤다고 느끼는 건가? 으악. 피스타치오 씹힐 때가 진짜 고소해요. 약간 해동해서도 먹고 싶은데? 일단 여기까지 먹고 아직 남아있거든요. 쿠키. 짠! 피스타치오 가나슈 쿠키. 한 반 정도만 일단 먹어보고 배부르면 그만 먹고 배고프면 더 먹는 거죠 뭐. 음. 아, 일단 쿠키 자체가 맛있어요. 음. 음. 아, 쿠키즈에서 그 엿장수가 파는 엿 아시나요? 그 엿의 고소한 단맛? 그런 게 느껴져요. 음. 겉은 바삭하고 파삭, 파삭한데 보면 구름색이 나잖아요. 그래서 파삭한데 속은 또 꾸덕져 보여요. 뭔가 뭉쳐져 있는 것 같지? 음. 안에 피스타치오. 가나슈가 더 많이 들어있으면 좋겠어요. 아직 안 먹어보긴 했는데 가나슈. 음. 근데 이 안에 들어가는 피스타치오가 진짜 맛있다. 진짜 고소하고. 음. 어떻게 이래? 음. 음, 가나슈만 떼지겠는데? 어머. 가나슈만 먹어볼게요. 음, 맛있다. 약간의 화이트 초코 맛 같은 게 느껴지는 것 같긴 해요. 음. 제가 화이트 초코 맛을 크게 느끼는 편은 아니어서 뭔가 느낀 것 같은데 아닐 수도 있으니까 찾아봤는데 들어가는 게 맞아요. 음. 음. 쭈키 피스타치오 맛들은 음, 피스타치오 크림이나 가나슈, 뭐 피스타치오 치즈케이크 그런 맛은 아니고 그 정도의 진한 맛은 아닌데 그냥 견과류 자체를 씹었을 때 나는 그 고소한 맛이 진한 편이에요. 음, 맛있다. 쿠키는 꽝꽝 얼려서 한 번 더 먹어보고 싶고 이거를 약간 전자레인지 해동해서 올게요. 전자레인지 해동해서 왔고 완전 좀 크리미해졌어요.
음. 우와. 일단 크럼블은 좀 그 바삭함이 없어지긴 하는데 크림이 맛있는데? 음. 일단 녹아서 당도도 올라갔어요. 그건 어쩔 수 없어. 음. 먹어본 건데? 당도는 진짜 확실히 높아져서 약간 목이 따갑고 일단 크럼블이 맛있어. 음. 약간의 산미가 느껴져 있거든요. 근데 거슬리지 않고 잘 어울려요. 거의 다 먹었어. 렌지 해동 말고 그냥 전날에 당, 그 냉장고 해동하거나 냉장, <laughs> 냉장 해동하거나 아니 냉장 해동하는 게 제일 맛있을 것 같고 좀 나는 꾸덕하게 당도 낮게 먹고 싶다 하시면 그냥 냉동고 얼먹. 다 먹었습니다. 겁내 많이 먹었어.